하루에 하나의 간식만 먹을 수 있다면 저는 꼭 이 산사나무 구운 호두 케이크를 선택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산사나무의 고향인 허베이성 신룽현의 최상급 산사나무를 엄선하여 사용하고 있으며 계절 한정으로 판매됩니다. 17kg의 신선한 과일에서 단 1kg의 산사나무 케이크가 생산됩니다. 케이크 안에는 미국산 얇은 껍질 호두가 들어있어 바삭하고 고소합니다. 케이크를 한 입 베어 물면 케이크의 질감은 단단하고 촉촉하며 일반 케이크처럼 부드럽지 않고 약간의 쫀득함과 씹는 맛이 있습니다. 중간에는 구운 호두가 통째로 들어있어 케이크의 부드러운 느낌과 호두의 바삭한 느낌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맛이 상쾌하고 느끼하지 않으며 설탕의 무거움과 끈적임이 없습니다. 어르신들이 많이 드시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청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가 많이 먹으면 면역력이 향상됩니다. 산사나무는 비타민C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여 여성이 많이 먹으면 피부톤을 개선하고 기미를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서울 플래그십 스토어에서 직접 발송합니다. 만약 시식 후 만족하지 않으신다면 전액 환불해드립니다.